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6일 월요 성경 시서 두 번째 시간 시편 본문입니다. 시편 본문. 그래서 오늘은 다윗에 관한 여기 맨 앞에 여기 다윗 나오죠? 여기 다윗이 계속 41편까지 그렇게 나옵니다. 41편까지. 그래서 오늘은 3편부터 41편까지 쭉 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시편을 다 완성한 다음에 <clears throat> 시편의 저자가 시편의 최종적인 마무리하면서 결론으로 1편, 2편과 맨 앞과 맨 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한 거예요. 시편의 결론입니다. 시편의 결론. 시편의 결론이 뭐냐? 복되어라예요. 복되어라. 시편의 결론, 이거는 자료를 보면서 할까요? 자, 요거도 이제 이렇게. 자, 복되어라예요. 우리 마태복음 5장도 복되어라 이렇게 시작하죠. 행복선언. 복되어라. 어떤 사람이 복되다? 첫 번째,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두 번째, 죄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않으며. 세 번째, 오만한 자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는 사람. 네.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요? 악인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않으며 그놈들과 친구하지 않는 자들. 악인들과 악인들, 악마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고 그 길에 들어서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그들과 자리를 하지 않는, 전화통화도 하지 말아야 돼. 식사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들이 주는 돈을 받지 말아야 돼. 절대로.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둠의 세력에 돈에 다 넘어갔죠. 근데 시편 1편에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다. 악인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고 그들의 길에 들어서지 않고 그들의 돈을 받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예, 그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는, 식사도 하지 않는 사람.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악인의 운명은 흩날리는 겨와 같고, 악인들은 심판 때 악인들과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감히 참석도 못하고 그 모임에 끼지도 못하리라. 의인의 길은 주님이 마련하시고 악인들은 멸망에 이르리라. 시편 1편. 네. 근데 이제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분별력. 네. 선인과 악인에 대한 분별력이 필요하죠. 분별력의 기준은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예수님의 가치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갖고 있으면 절대로 악인들, 어둠의 세력에 넘어가지 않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분의 절대적 가치관을 갖지 않을 때는 누구나 다 넘어진다. 누구나 다 넘어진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둠의 세력에서 가장 힘이 센 게 돈이다, 돈. 우상숭배, 우상 중에 가장 힘이 센 놈이 돈이다. 돈이 나중에 점점 점점 힘을 더해서 거의 예수님과 동급으로 사람들을 점령을 합니다. 돈에 대한 욕심이 맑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도 지혜문학도 계속 나오잖아요. 돈을 추구하는 것은 멸망의 지름길이라고. 그러니까 욕심이 작을수록 복된 삶을 사는 거죠. 욕심이 무한하면 어떻게 돼요? 자꾸 돈을 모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리저리 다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변을, 삶을 단순하게 해야 돼요. 미니멀 라이프가 필요하죠. 가진 것을 줄이고 갖고 싶은 것도 줄이는 거 있죠. 오직 하느님만 추구하는 거예요. 그게 하차싸죠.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다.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런 데 넘어가지 않는다. 네.
작은 것에 만족할 수 있어야 된다. 아주 중요하죠, 그죠? 중요합니다. 시편 2편, 네, 시편 2편. 자, 시편 2편. 임금들아, 통치자들아. 임금들, 세상의 통치자들, 부모님들도, 그죠? 뭐 해야 돼? 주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발에 입을 맞춰야 된다. 복되어라 그분께 피신하는 모든 이들. 요게 1편, 2편이 시편 전체의 결론이다. 이게. 그래서 맨 마지막에 쓰였어. 결론이다. 그리고 이제 1부, 2부부터 5부까지 있죠. 5부. 토라, 모세 오경처럼 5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날 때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걸로 끝나요. 3편부터 41편까지가 이제 완세트예요. 완세트. 완세트에는 항상 뭐가 나온다? 다윗이라는 단어가 꼭 나온다. 다윗. 자, 뭐 탄원 시편입니다. 예. 주님, 주님께 부르주니 구해 주십시오. 저를 구하소서예요. 예. 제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쭉 보겠습니다. 예. 시편 5편도 주님 제 말씀에 귀를 기울이소서. 제 탄식을 살펴 들어주소서. 예, 제가 외치는 소리를 기억에 들어주소서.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주님, 아침에 제 목소리를 들어주시겠기에, 아침에 제 목소리를 들어주시겠기에, 이렇게 아침부터 당신께 청을 올리고 애틋이 기다립니다. 간절한 청원은 어떻게 한다? 간절한 청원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해야 된다. 좋은 말 할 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라고, 제가 저와 함께 기도하실 분, 그리고 제가 새벽 3시에 문자를 다 보냈어요. 미사 지향을 넣으신 분, 옛날에 넣었던 <laughs> 분들, 제가 이제 월말에 이제 정리를 좀 해서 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미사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런 분들은 아직 몇몇 분들이 남아 있어요. 좋은 말 때 일어나서 기도하세요, 그렇게. <clears throat> 간절한 청원은 언제 해야 된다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기도해야 된다. 새벽에 일어나서. 예. 다 자고 있을 때 주님이 제 목소리를 귀담아 들으시는 그 시간에 해야 된다. 네. 주님, 당신의 진노로 저를 벌하지 마십시오. 쭉 보시고 시편 8편이 아주 아름답죠, 그죠? 주 저의 주님, 온 땅에 당신 이름 이 얼마나 존엄하십니까? 하늘 위에 당신의 어미를 세우셨습니다. 우러러 당신의 하늘을 바라봅니다. 당신 손가락의 작품들을 바라봅니다. 당신이 굳건히 세우신 달과 별들을 바라봅니다. 5절, 시편 8편 5절. 주님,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시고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 천사들보다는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과 존귀의 관을 저희들에게 씌워 주셨나이다. 당신 손의 작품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피조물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우리 발 아래 두셨습니다. 주 저희 하나님, 온 땅에 당신 이름 이 얼마나 존엄하십니까? 사람을 이렇게 축복해 주십니까? 저희를 이렇게 이끌어 주셔서 진심 감사드립니다. 시편 8편 5절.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시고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봐 주십니까? 보시고, 네. 나머지 보시고, 시편 14편. 어리석은 자들은 <clears throat> 악인들이죠, 악인들. 악인들은 마음속으로 하나님 없다. 예, 하나님 없다. 없으니까 그냥 악을 저지르자. 예. 가서 <clears throat> 사람들 다 숨 못 쉬게, 세상 사람들 숨 못 쉬게 병균 만들어서 퍼뜨리자. 다 죽여버리자. 왜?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 어디 있어? 한다는 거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들을 굽어 살피신다. 그 누가 깨달음이 있어 하느님을 찾는지 보려고. 예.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굽어 살피신다. 뭐 한다고? 어쩌나 보는 거예요.
그런데 전부 모두 빗나가 착한 일을 하는 이가 있긴 있죠. 아주 드물다. 여기 하나도 없구나. <laughs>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는가? 왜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죠? 예, 은총이 없으니까. 은총이 왜 없죠? 은총을 청하지 않으니까. 은총은 선물인데, 예, 내가 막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은총은 내가 돈 주고 사는 게 아니잖아. 은총은 저쪽에서 줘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시는 분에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그래야지 은총을 주시죠. 어디에다 청해야 돼? 성모님께. 성모님께 은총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청해야지 은총을 받는데, 은총을 받아야지 깨닫는데 은총이 없으니까 알아차리지 못하는 거죠. 알아차리지 못해. 나쁜 짓을 하는 모든 자들. 아유, 나쁜 짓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보면 정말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여기저기 정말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손보실 것입니다. 주님, 누가 당신의 천막에 머물겠습니까? 누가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지내겠습니까? 누가 지내요? 악인의 길을 따라 걷지 않는 자들이에요. 흠없이 걸어가고 의로운 일을 하며 마음속으로 진실을 말하느니. <clears throat> 예. 그죠? 시편 15편. 자, 요렇게 와야지. 나머지 쭉 다 보셨죠? 그죠? 주님의 가르침, 주님의 법, 주님의 규정, 주님의 계명 다 토라입니다. 토라. 예, 토라 시편이죠. 주님의 가르침은 생기를 돋게 하고, 주님의 법은 슬기롭게 하고, 주님의 규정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주님의 계명은 눈에 빛을 주네. 예. 주님의 법규는 모두가 의롭다. 토라 시편입니다. 자, <clears throat> 22편을 좀 보세요. 여기를 자료 공유하겠습니다. 마태복음서가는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를 했을 거라고 복음서에 적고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시편 22편을 부르짖다. 저의 하나님, 저의 하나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탄원 시편 같죠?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이거는 신뢰 시편입니다. 예. 요만큼밖에 안 했지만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소리쳐 부르고만 구원은 멀리 있습니다. 저의 하느님, 온종일 외치고만 당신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 여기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당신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찬양 위에 좌정하시는 분, 우리 선조들이 당신을 신뢰했고 신뢰했기에 당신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저도 구원하실 걸로 믿습니다. 저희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저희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우리 선조들이 부르짖어서 그래서 구원받았기에 당신께서 저를 구원하실 것으로 신뢰합니다. 신뢰합니다. 신뢰 시편입니다. 신뢰 시편. 예. 그러나 당신은, 그러나 당신은, <clears throat> 그러나 당신은 하느님이시고 우리 선조들이 당신을 신뢰하기에 당신께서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래서 저도 구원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신뢰 시편. 나의 하나님, 저의 하나님, 저의 하나님, 어찌 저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나 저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예요. 신뢰 시편. 23편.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예, 쭉 나오죠. 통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27편. 주님 28편. 주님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저의 반석이시여 제 옆에 말없이 계시지 마옵소서. 쭉 다 나오죠. 그죠? 33편. 의인들아 의인들아. 예, 의인들. 악인이 아니죠. 그죠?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환호하여라. 올곧은 이에게는 찬양이 어울린다. 비파로 주님을 찬송하며, 비파로 주님을 찬송하며 열 줄 수금으로 그분께 찬미 노래 불러라. 그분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환성과 함께 고운 가락 내어라. 주님의 말씀은 바르고 그분 행적은 진실하다. 그분은 공정과 정의. 공정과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 당신의 헤세드, 사랑이 땅에 가득합니다. 하느님은 공정과 정의를 사랑하시고 공정과 정의를 행하는 이들을 사랑하셔요. 하나님은 공정과 정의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당신을 닮은 이들을 사랑하시죠. 예언자들의 핵심 사상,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카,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하박국, 에제키엘, 쭉 다 제2이사야, 제3이사야 전부 다 계속 예언서는 전부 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공정과 정의. 하느님은 정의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느님 백성도 또 하느님의 사람들도 공정하고 정의로워야 된다. 그럴 때 하느님의 자의 헤세드, 하느님이 사랑을 베푸시리라. 공정과 정의, 공정과 정의. 여기 아니어도 시편이 많죠, 그죠? 시편. 굉장히 읽을 것도 많고. 자, 36편 악인. 네. 볼까요? 같이 볼까요? <clears throat> 악인은 정말 악인이 있어요, 그죠? 악마가 있어요, 악마. 악마, 악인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죄악을 즐긴다. 입만 열면 욕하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그의 눈에는 하느님을 무수하는 빛이 없어. 예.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아. 하느님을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인데 지혜가 없어. 그는 계속 어디 이익이 없나 그러고 죄거리를 찾아내요. 미움을 일삼으려고 자기 눈앞을 잘 닦아놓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관계. 입만 열면 욕설이죠. 입만 열면 욕설이야. 죄와 관계. 그는 슬기롭고 착하게 행동하기를 그만뒀어. 이제 더 이상 안 해. 그는 잠자리에서 죄를 꾸미고 어떻게 하면 죄를 질까? 좋지 않은 길에 서서 악을 물리치지 않는다. 딱 맞는 말이죠. 주님, 당신 자애는 하늘에 있어 당신의 성실은 구름까지 닿습니다.
당신의 정의, 당신의 공정 나오죠. 그죠? 당신의 자애. 하느님 나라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죠, 천국. 하느님 나라. 하느님 나라, 천국이죠. 그죠? 하늘나라. 하늘나라, 한문으로 천국이죠? 하늘나라. 하늘나라 누가 가요? <clears throat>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죠. 악마는 절대로 하늘나라 갈 수가 없죠. 악인들은 악마의 나라로 가는 거야. <clears throat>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를 가고, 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악마의 저주의 나라로 떨어지리라. 네. 자기가 원하는데 뭐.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하늘 천국에 가겠어요? 악인이 천국 간다는 게 웃기는 일이죠. 그들은 자기네 집단에 속해야 돼. 네. 자, 그래서 막 이렇게 열받으면 37편, 너는 볼까요? 너는 악을 저지르는 자 때문에 흥분하지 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는 악을 저지르는 자들 때문에 격분하지 말고 불의를 일삼는 자들 때문에 흥분하지 마라. 그들은 좀 있으면 사라져 버린다. 예, 사라져 버린다. 자, <clears throat> 주님께 그 저놈들은 주님께 맡겨라. 예. 그분께서 손봐 주시리라. 흥분하지 마라. 흥분하지 마라. 그래서 어떻게 하라? 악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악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뭐다? 악인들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는 거랑 똑같다고 그랬죠? 하느님이 손보시리라. 흥분하지 마라. 흥분하지 마라. 완전 열받죠. 열받아. 정말. 정말 열받아. 내가 막 뭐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게 이제 방송으로 나가니까 좀 거시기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주님께 맡기고 그러면 그분께서 손보시리라. 주님께서 손 봐주시기를 간절히 청합니다. 간절히. 좀 빨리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께 바라고 바랐더니 나에게 몸을 굽히시고 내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어 나를 멸망의 구렁에서 들어 올리셨네. 복되어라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 복되어라, 복되어라 이 악인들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 <clears throat> 복되어라 주님께 신뢰하며 악인들의 무리에 들어서지 않는 사람. 복된 사람이다. 절대 콩사탕들하고 놀면 안 돼요. 콩사탕 사상을 가진 사람들하고 대화도 하지 마세요. 절대 통화도 하지 마세요. 같이 밥도 먹지 마. 복되어라 가련한 이 돌봐주는 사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그래도 식사도 잘 하시고 따뜻한 곳에서 사시잖아. 예. 노숙자들을 위해서도 봉헌을 해주셔야 돼요. 복되어라 가련한 이 돌봐주는 이. 가련한 이들을 돌봐주는 이. 자, 41편 맨 끝인데, 예, 5번이나 이렇게 끝난다는 거야. 주님 찬미 받으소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아멘, 아멘. 이렇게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맨 마지막에 찬미가로 끝난다. 찬미 찬송으로 끝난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아멘, 아멘. 네. 이렇게 41편이 끝나고 있습니다. 41편이. 그래서 이것이 5번 나와요. 그리고 맨 앞에 하고 맨 끝에는 결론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그래도 절반 이상은 시편을 좀 해야죠. 그죠? 조금 더 우리가 늘 보던 시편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요? 복된 사람은 야훼를 두려워하는 사람. 야훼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지혜의 시작이기 때문에 야훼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야훼를 올바로 섬기는 사람이 하느님의 지혜를 담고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다. 하느님의 지혜가 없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절대로 악인들의 무리에 들어서지 않아야 된다. 악인들의 무리에, 악인들과 말도 섞지 말아야 돼. 그들과 어울리지도 말고 그들과 식사도 하지 말고, 이제 50, 60이 넘었으면 정리할 거는 정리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리고 많은 것에 욕심을 내려놔야죠. 그리고 하느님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여기서부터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눈을 뜨면, 입을 열면 우리는 아침에 일찍 주님을 찬미해야 돼요. 저녁에 주무실 때는 항상 주님께 감사하면서 주무셔야 되고, 찬미와 찬송 그리고 감사, 이러한 삶을 살도록 성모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